맞아요. 안녕. 나 짜장 안 익힌 거 잘 못 먹어.
또 나와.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? 아, 아마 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. 그냥? 물 얼마야? 나 볼라고. 이게 1,500원이야. 1,500원에 파는 거를.
이거 해보고 싶어서 된장.
어, 줘봐. 그릇 줘봐, 그럼 이거.
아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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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아니야, 이거 덜어주고. 개맛있어. 밥도 좀 먹어.
응? 맛 진짜 나.
음.
다 익었어. 먹어도 돼.
나 짜장 안 익힌 거 잘 못 먹어.
고살 좀 더 주세요. 고살 콩나물도요.
그런 거 아니야?
맛있다.
좋았어요. 안녕.
네, 하나 더 있다.
안녕. 지금 그럴 필요 없어. 야! 완전 역광.
이거밖에 없냐?
그거 조그마한 거 먹는다면서요. 왜 또 욕심이 생기세요?
너무 작다, 근데.
그만 먹어. <laughs>
이거 한 두세 명, 오. 양상추 많은데?
응. 오빠 아까 방금 스벅에서 먹었잖아.
그거 안 먹은 거야.
아, 그거 안 먹은 거야?
응.
누가 먹었어?
음.
보자, 안에 보여줘. 어, 근데 토핑 많다.
응.
알지? 이 정도면 토핑 많은 거.
아니? 너 알바 왜 안 돼? 원래 그,
네, 네, 네. 맛있어요?
응. 응.
굶었나, 진짜. 끝.
응. 하나 더.
Good? Good? 야오.
요, 오래간만에 찾아봤, 뭐지, 그 사람?
<laughs> 야, 그거 진짜 오랜만이다.
요, 오래간만에 찾아뵙게 되는데,
뭐지? 오래간만에 찾아봤는데. 아니, 그 뭐였지? 누구였지?
그, 나몰라 패밀리에서 그 사람 있는데,
아, 맞다. 야오. 그래, 그때 그래서 책모자 유행이었었어.
어, 맞아.
그 모자만 쓰면 내가 막 그 사람 따라 있었잖아.
맞아, 맞아.
<laughs>
요, 오래간만에 찾아뵙게 되는데, 제가 셀럽 아닌 셀럽, 뭐 셀럽 아닌 셀럽, 뭐 있었는데 모르겠다.
야오. 힘냄새. 네.
알겠고요, 다음.
네, 다음 참가자 모시겠습니다.
요, 오랜만에.
<laughs> 안 웃겨?
다음.
네, 다음. <laughs>
<laughs>
재밌나, 진짜. 예, 조만대. 길 안다고? <laughs> 우리 어디로 가고 있는데? <laughs> 지금 뭐 샀죠, 우리? 우리 뭐 샀어, 오빠? <laughs> 지금 우리는 믿기지 않겠지만 기분이 너무 좋아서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세트랑 김치 사발면을 사갑니다. 이거 와인은 우리 현진이 오빠가 선물로 줬어요.
애기야. <laughs> 개 취했음 지금. 왜 저래? 개 무섭네.